네, 안녕하세요. The 상승 네, Part number 식스의 두 번째, 도치에 관한 얘기입니다. 도치라고 하는 부분은 자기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앞으로 빼고, 자, 주어하고 동사가 위치가 바뀐다, 뭐 이런 건데요. 자, 그렇게 앞으로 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뭐가 있냐? 네, 부정어구, 그리고 보어, 그리고 부사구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럼 같이 보도록 할게요. Not only did I check out the price of the car, but I also took it for a test drive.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보니까 자, 이렇게 not only but also A뿐만 아니라 B도 라고 하는 부분에서 not only가 앞으로 나가니까 그 뒤에 주어 동사가 바뀌었죠. 이때 자, 일반 동사 check out은 얘가 나가는 게 아니고 네, 자, do, did, done 이라고 하는 우리 네, 어, 조동사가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자, 이때 시제가 과거 시제니까 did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썼네요. 자, 그 다음 거 so helpful were most of the participants, uh, participants that a solution was soon founded. 이렇게 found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어, 원래 이 문장이 이 문장이에요. Most of the participants were so helpful that a solution was soon found 이거죠. 대부분의 참석자들이 매우 도움이 되어서 해결책이 금방 도출되었다 이런 건데 자, so helpful이라고 하는 보어 부분을 앞으로 빼고 싶어서 그래서 앞으로 강조하느라고 빼고 나서 주어 동사 도치된 거죠. 비동사는 그냥 비동사가 앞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at the top of the screen were are popular names for boys last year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네, 자, 그럼 원래 이 문장은 popular names for boys are at the top of the screen last year 이겁니다. 그래서 남학생들한테 인기 있는 이름은 네, 화면 꼭대기에 있다. 네, 작년에 인기 있는 이름 뭐 이런 거죠. 자, 그럼 여기에서 네, 이렇게 부사를 앞으로 빼면 네, 장소나 방법이나 시간을 나타내는 이런 부사구를 앞으로 빼면 주어 동사 이렇게 도치된 문장입니다. 괜찮죠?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Not, no, never, hard, 어, 자, hardly나 seldom은 거의 뭐뭐 않는 이라고 하는 네, 빈도부사의 부정을 나타내는 표현이고 few나 little 같은 경우는 거의 뭐뭐 없는 이라는 부정 표현인데 few는 셀 수 있을 때, little은 셀 수 없을 때 쓰이죠. 그래서 이런 부정어구가 앞으로 나가면 동사 주어의 순으로 도치되는데 비동사나 조동사가 있으면 걔가 앞으로, 자, 일반 동사가 있으면 do, did, done, 아, 저 do, did, done이래. do, does, did 이런 것들이 앞으로 나가고 동사 원형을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보어가 문장의 맨 앞으로 올 때는요, 동사 주어의 순으로 가요. 자, 그런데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에는 도치가 안 된다라고 하는 거는 왜 here it comes 뭐 이렇게 쓰는 거 기억나요? 자, 왜 here the bus come, 아, 이제 here comes the bus. 원래는 이 문장이죠. Here comes the bus. 버스 온다 이건데 만약에 the bus 대신에 it으로 바꾸는 경우에는 here it comes 라고 이렇게 주어 동사 안 바뀐다라고 배웠죠?
자, 이렇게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에는 보통 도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네, 방법, 방향과 장소의 부사구가 맨 앞으로 나온 경우에도 도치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 이거 위에 나도 역시 그래, 나도 역시 그렇지 않아 라고 할 때, 자, so나 neither이 앞으로 나가고 동사 주어의 순으로 맞장구를 치죠. 자, 그럼 어떻게 하는가? 자, 예문을 보세요. Tom loves Italian food and so does his wife. 탐은 이탈리아 음식을 좋아하고 그리고 그의 와이프도 역시 그렇다 라고 했었을 때, 자, loves라고 하는 게 동사죠. 삼인칭 단수 현재형이니까 여기 조동사 does를 썼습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 he is not joking at all. 전혀 농담을 하는 게 아니고 and neither am I. 나도 역시 그렇지 않다. 여기 비동사를 받아서 네, 이렇게 네, 맞장구를 치는 거고 부정어에 대한 네, 맞장구이기 때문에 neither am I 이렇게 썼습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그 다음 과에서 또 봐요. Bye!